씨엔비와 대전 시청자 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 기자단 뉴스입니다. 유성구 문화공원 두드림 광장에서 독도사랑 음악회와 시낭송회가 있었는데요. 이환 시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늦은 가을 유성구 문화공원 두드림 광장 야외 무대에서 독도사랑음악회가 독도를 사랑합시다라는 제목 아래 시민을 위한 시낭송회가 있었습니다. 이 행사에서 설경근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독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독도는 역사적으로나 지리, 경제적 그리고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한반도 동쪽 끝 평화와 긴장이 공존하는 섬 독도. 이곳에서 침탈에 맞서 우리의 땅을 지켜놨던 천년 역사의 외침이 울려 퍼집니다. 우리는 외로운 섬 독도를 사랑으로 채워야 합니다. 우리 모두 독도는 우리 땅임을 큰 울림으로 지켜나가야겠습니다.
광장에 모인 시민들에게 독도 사랑과 독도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한 뒤 이어서 외로운 섬 독도라는 자작시도 낭송했습니다.
저 높은 하늘은 별이 채우고 저 넓은 바다는 물이 채우듯 우리는 독도를 사랑으로 채운다. 독도는 우리의 영토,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 수많은 세월이 흘러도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다 말하리라. 독도를 사랑하는 우리가 있기에.
그 다음에는 악기 연주, 발리댄스, 노래가 계속 이어진 후 한석산시 독도 별곡을 현순애 시인이 낭송했습니다.
시커먼 손갈송 멀고도 가까운 이웃나라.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금줄 넘어 노렵지르던 야수의 피 묻은 이빨 드러내며 으르렁거리는 왜구.
좀 더 가까워질 수 없는 이웃이어서 더 가슴 아프다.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너희들 모국어로 독도를 독도라 불러라. 천년이 흘러도 독도는 독도다.
독도는 우리 땅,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사실인 것을 오늘 음악을 통해서 또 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독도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의미 있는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이 행사가 끊임없이 전국적으로 전개돼서 독도는 우리 땅에 대한 국민들의 생각이 더욱더 깊어지고 새겨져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공연이 하는 거 봤어요. 독도는 우리 땅이고 언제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되는 땅인데 이런 일이 자꾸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독도는 정말 우리 땅입니다.
독도는 천연기념물 삼백삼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고 동도와 서도 그리고 여든아홉 개의 부속 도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천구백 년에 고종황제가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 조에 독도는 울릉도의 부속 도서로 명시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 하야시 시에가 천구백칠십 년도에 제작한 일본 정부 공식 지도에도 독도는 한국 땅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숨기고 억지 주장하고 있습니다. 간교한 일본이 미국에 부탁하여 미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에게 독도를 한국과 일본이 공동으로 관리하면 어떠냐 제의했을 때 한마디로 거절했고, 이명박 대통령은 직접 독도를 방문하여 한국 땅임을 알렸으며, 노무현 대통령도 일본의 독도 거론에 강하게 역사적 근거까지 열거하며 일본의 거짓임을 반박했었습니다. 이상 시민기자 이환입니다.